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의 꿈을 응원하는 당신의 미분양 채널입니다. 오늘은 평택 브레인시티 한양수자인 놓치면 후회할 마감 임박 소식을 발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줍줍 기회, 선착순 동호지정 분양이라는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평택 브레인시티는 삼성 평택 반도체 캠퍼스와 인접해 있어 반도체 산업 종사자분들의 직주 근접을 실현할 최적의 입지입니다. 최근 용인 남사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으로 더욱 많은 분들이 평택으로 관심을 돌리고 계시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종사자분들에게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한양수자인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균 천사백삼십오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분양가를 자랑합니다. 이는 브레인시티 내는 물론 평택 구도심의 다른 단지들과 비교해도 매우 저렴한 수준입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타입은 삼억 사천육백만 원부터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은 사억 오천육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꼼꼼히 비교해보시면 이 가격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금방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발코니 확장 시 시스템 선반, 붙박이장, 드레스룸 시스템 가구 등 무려 열한 가지 품목을 무상으로 제공한다는 사실. 계약 조건도 매우 좋습니다. 계약 시 천만 원 정액제, 총 계약금 오 퍼센트로 부담을 줄였고 최초 계약금은 오백만 원으로 더욱 낮췄습니다. 계약 안심 보장제까지 실시하니 안심하고 계약하실 수 있겠죠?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삼십사 층, 여섯 개 동, 총 팔백팔십구 세대로 구성된 평택 브레인시티 한양수자인은 모든 가구가 채광과 통풍에 유리한 판상형 사베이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단지 중앙에는 넓은 잔디 광장이 조성되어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키즈짐, 키즈카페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완비되어 있어 입주민들의 만족도를 높일 예정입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한양수자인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단지로 가격 경쟁력이 매우 높습니다. 삼성 평택 반도체 공장 공사 재개 소식으로 평택 부동산 시장의 반등 기대감도 커지고 있으니 지금이 바로 내 집 마련의 최적기입니다. 지금 바로 상담전화 천육백 팔천칠백구십구 방문 예약 잡으시고 평택 브레인시티 한양수자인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셔서 직접 확인해보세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니 서둘러 예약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한양수자인에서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설계하세요. 저희 미분양 채널은 항상 여러분의 성공적인 내 집 마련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